소금 항아리는 주로 그 집안의 그 바닥에 두기 때문에 그 재물의 그 접지력 또 뿌리를 강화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또 바닥에 그 소금을 두게 되면 그 집안의 기운을 안정시키게 됩니다. 또 돈이 그 안정적으로 또 쌓이는 그런 풍수 환경을 조성을 합니다. 이는 그 재물의 그 기초를 튼튼하게 그 다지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. 또 큰 재물이 그 지속적으로 또 들어오게 도움을 줍니다. 재물의 뿌리를 이렇게 강화하는 이런 역할을 하기에 재물운이 그 흔들리지 않고 또 집안에 그 머물게 되는 그런 그 풍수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. 또 반면에 그 작은 그 천조각에 소금 주머니를 그 하나 만들어서요. 그 속에 그 소금을 두고 그 매달아 두면 바닥이 아닌 곳에 이렇게 걸어두게 되니까요. 이렇게 되면 또 재물운을 그 공간에서 더욱 효율적으로 또 순환시키는 그런 역할을 담당을 합니다. 소금 주머니를 그 높은 곳에 이렇게 걸어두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또 재물운이 그 위아래로 또 흘러 퍼지게 됩니다. 돈복은 그 흐름이 중요한데요. 그 돈복의 그 흐름을 또 가속화시켜 줍니다. 이 과정에서 그 재물운이 막힘없이 또 순환하겠죠. 큰 재물복을 그 불러들일 때 그 재물운의 그 흐름을 이용을 해서 그 통로를 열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또 소금 항아리가 그 재물의 그 기반을 또 안정시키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소금 주머니를 그 하나 걸어두게 되면 또 재물의 그 흐름을 또 더욱 촉진할 수밖에 없죠. 또 소금 주머니도 물론 그 외부로부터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부정성, 부정적인 그 기운을 차단해주는 그런 그 걸름망 역할을 또 하기도 합니다. 역시 그 소금이라는 게 그 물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그 소금 주머니는 가끔씩 또 확인을 해 주셔야죠. 소금기에 그 쩔어서 천이 그 오염이 될 정도면 이건 뭐 소금 주머니로서의 그 역할은 또 무딜 수밖에 없죠. 이때 그 여러분들께서 그 소금 주머니에 그 향수 한 방울을 그 첨가를 하게 되면 이렇게 떨어뜨려 주시면 이게 또 재물운을 크게 그 강화를 합니다. 소금의 그 정화 기능과 함께 이 상태가 되면 그 향기라고 하는 그 긍정적인 그 기운이 풍수 공간을 또 지배를 하겠죠. 긍정적인 그 재물운을 더욱 끌어들이는 그런 그 촉매제 역할을 이때 그 향수 한 방울이 하게 됩니다. 기운의 그 흐름을 또 개선하는 또 중요한 그 요소로서 그 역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그 천주머니로 그 소금주머니 그 만드실 수 있는 분들은 또 이렇게 한번 활용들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집안의 그 돈복이 더욱 원활해집니다. 물론 이때 그 소금주머니가 클 필요는 없죠. 손에 그냥 쏙 들어올 정도면 제일 좋아요.